이 사연을 올리기로 마음먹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제 사연을 다 듣고 나면 누구는 잘했다 할 것이고 또 누구는 돈밖에 모르는 야가 빠진 여자라고 욕할 게 뻔하거든요. 하지만 비록 제 한 몸 욕먹더라도 저와 비슷한 처지에 있을지도 모르는 수많은 아내들을 위해 중요한 정보도 전달할 겸 또 하소연도 할 겸 큰 맘 먹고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나이는 서른두 살이고요. 직업은 학습지 교사로 일하고 있는데 곧 창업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가족으로는 엄마, 아빠 그리고 남동생 이렇게 세 명이 전부죠. 경제적으로는 그리 넉넉하지는 않지만 남들 부럽지 않은 화목한 가정입니다. 아빠와 남동생은 둘이서 조그만 자동차 정비업소를 하고 있는데 겨우 먹고 살 정도고요. 저 역시도 아이들에게 학습지를 가르치면서 제 밥벌이만 근근히 하고 있는 수준이었어요. 이런 형편이니 당연하게도 제 결혼식 때 금전적으로 많이 준비해가지 못했는데 시댁에서 처음에는 자기 아들과 결혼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맙다며 크게 신경 안 쓰는 척 연기를 하셨지만 결국 결혼하고 본색을 드러내더군요. 일단 남편은 이혼남이었어요. 그것도 다섯 살짜리 딸이 있는 남편은 나이는 저보다 일곱 살 많습니다. 첫 만남은 전 남편의 딸아이의 학습지 수업에서 이루어졌는데 그때만 해도 서글서글한 인상에 매너 있는 말투까지 누가 봐도 호감이 가는 남자였어요. 하지만 일단 제가 가르치는 아이의 아버지라 연애 대상으로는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아이를 가르치기 시작하고 일주일쯤인가부터 그 남자는 제게 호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죠. 말이 안 되는 만남이었으니까요. 하지만 하루에도 여러 번 전화를 하고 우시며 귀걸이며 명품 가방까지 선물 공세를 하던 그 남자는 저 아무 욕심 없습니다. 그냥 딱 세 번만 만나주면 안 됩니까? 결혼이나 연애는 꿈도 안 꿔요. 딱 세 번만 속는 셈치고 만나보고 결정해도 되잖아요. 선생님처럼 제 마음을 흔들어 놓은 사람을 또 못 만날까봐 그래요. 부탁합니다. 라며 애절하게 구애하는 그를 저는 결국 거절하지 못했고 두 번의 저녁 식사와 한 번의 술자리를 시작으로 저희는 사귀기 시작했죠. 물론 크게 양보해도 연애만 할 작정이었어요. 애딸린 유부남과 결혼을 꿈꿀 만큼 바보가 아니라고 자신했거든요. 하지만 저는 바보 중에 상바보였네요. 이 층짜리 키즈카페를 운영하던 그는 경제적으로 저와는 비교도 안 되게 부유했고 그런 부자임에도 소탈하고 저만 아껴주는 모습에 전 서서히 그 사람에게 빠져들기 시작했죠. 그리고 급기야 그 사람과의 결혼을 꿈꾸는 지경까지 가버리게 된 겁니다. 거기다 학습지 수업을 통해 그 사람의 딸아이와도 엄청 친해져서 더더욱 결혼을 결심하는 데 부담이 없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지금도 새록새록 떠오릅니다. 결혼 상대라고 그 남자를 저희 집에 인사시키러 갔던 그날이요.
아빠와 엄마는 절대 안 된다고, 아무리 돈이 많아도 어떻게 애딸린 이혼남한테 시집갈 생각을 하냐고 하시면서 결사반대를 하셨고, 남동생 역시 진지하게 다시 생각해보라고 했거든요. 하지만 그 사람의 진실된 모습과 제 고집으로 끝까지 우겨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시댁에서 남편 명의로 삼십 평대 아파트를 얻어주셨어요. 비록 어쩔 수 없이 허락하긴 했지만 여전히 못마땅하신 부모님은 끝까지 제게 마음 바꿀 수 없냐고 하셨지만 어리석었던 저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영원할 줄만 알았네요. 앞에도 말했듯이 시어머님은 저를 정말 이뻐하셨어요. 자기 아들 이혼하고 이제 며느리 볼 일은 없겠다 포기했었는데 고맙게도 와줬다면서 저를 보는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던 시어머님은 결혼하고 바로 태도가 돌변하시더라고요. 일단 시댁과 신혼집 간의 거리는 걸어서 딱 오 분입니다. 동네는 다르지만 거리로만 보면 바로 옆에 사는 것과 매한가지죠. 일단 시어머니는 아침을 저희 집에서 드셨어요. 당연히 아침상은 저보고 차리라고 하셨고요. 처음엔 결혼초니까 며느리가 해주는 아침상을 받고 싶어서 그러나 보다 하고 성심성의껏 차려드렸습니다. 하지만 매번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지 맛이 별로다, 국에서 비린내가 난다 또는 반찬이 너무 부실하다 등등 트집만 잡으셨고 나중엔 제가 꾸민 인테리어까지 입을 대시더군요. 정말 제 마음에 쏙 드는 센서 등을 발견해 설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음날 당장 바꾸라고 집안 분위기랑 너무 안 어울린다시길래 어머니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 마음에는 꼭 드는데요. 라고 한마디 했더니 발끈하시며 뭐라는 거냐고, 이게 어떻게 네 집이 될 수 있냐, 전부 네 남편 집이지 않냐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럼 내 아들 집인데 시어머니가 바꾸라면 바꿀 것이지 무슨 잔소리가 그렇게 많아? 내일까지 당장 바꿔라 알겠니? 하고 호통을 치시길래 저녁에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뭐 틀린 말은 아니네. 별거 아닌 걸로 괜히 분란 만들지 말고 그냥 바꿔. 랍니다. 기가 막혀서 아무 말도 안 나오더군요. 그럼 결혼은 왜 한 거죠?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벽지 색깔이 마음에 안 든다며 구시렁, 창틀의 먼지가 며칠째 청소가 안 된다고 궁시렁거리고 진짜 집안 구석구석 다 뒤져가며 감시를 하는데 사람 돌겠더라고요. 하지만 가장 결정적으로 저를 힘들게 한 건 따로 있었어요. 사실 저와 그 남자가 결혼할 때 아이는 낳지 않기로 약속했거든요. 제가 원래 아이를 그리 좋아하지 않은 점도 작용했지만 그보다는 이미 둘 사이에 아이가 있는데 굳이 더 낳아서 없어도 될 불화가 생기는 일을 미리 예방하자는 차원이 더 컸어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저만 보면 네 남편 한 살이라도 더 먹기 전에 아들 하나 낳아줘야지. 지금도 많이 늦어서 뭐든 열심히 해야 한다 알겠니? 하시면서 압박을 주는데 아무리 아이 계획은 없다고 호소를 해도 전혀 통하지 않는 겁니다. 남편이 설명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었는데 한 번은 화장대 서랍에 넣어둔 콘돔이 사라진 거예요.
혹시나 살펴봤더니 쓰레기 봉투 안에 버려져 있더군요. 남편이 그랬을 리는 없고 혹시 아이가 그랬나 싶어 물어봤는데 아닌 것 같았죠. 그럼 남은 건 시어머님뿐인데 그래서 다음엔 장롱 이불장 깊숙이 숨겨넣어봤어요. 그런데 며칠 뒤 저는 기겁을 했습니다. 아무도 못 찾게 숨겨놓은 콘돔이 또 쓰레기 봉투에 버려져 있는 겁니다. 누구겠어요? 바로 시어머님이죠. 빨리 아들을 낳아야 하는데 콘돔을 사용하는 게 못마땅했던 시어머님이 온 집안을 다 뒤진다는 게 증명이 된 겁니다. 그때부터는 화가 난다기보다는 슬슬 무서워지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그나마 저를 따르는 유일한 사람이 바로 딸아이였는데 시어머님은 그것도 못마땅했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다섯 살짜리 딸아이한테 교묘하게 제 흉을 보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못 들 줄 알았는지 저 아줌마는 엄마 아니야, 알겠지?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걸 제가 한두 번 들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남편한테 따졌죠. 이게 말이 되냐고 말이에요. 이렇게 며느리 취급하지도 않을 거면 왜 애초에 결혼을 허락하신 거냐, 당신이 봐도 너무한 거 아니냐 하고 막 따져 물었더니 남편은 크크 웃으면서 놓친 내가 질투해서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난 뭐 귀엽기만 하구만. 좀 지나면 괜찮아질 일 가지고 괜히 오버하지 마. 라면서 제 말을 아예 무시하더라고요. 그 누구를 원망하겠어요. 이래서 어른들이 극구 말리는 결혼은 절대로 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구나 싶었네요. 보통 상황이 이 정도가 되면 다들 이혼하는 게 정상이겠죠? 그런데 저는 그러기가 싫었어요. 이대로 이혼해주면 제가 너무 손해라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각종 이혼 사례들을 찾아보기 시작했고 모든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례들이 있더군요. 아주 사소한 사례부터 믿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사례들까지 말이에요. 그 중에 제 눈길을 끈 한 가지 사례가 있었는데 그건 결혼 생활 중에 최소 육 개월 이상 한쪽 배우자가 경제권을 통합하면 나중에 이혼 시 재산 분할할 때 총재산에서 양분한다는 사례였죠. 좀 더 자세히 알아보려 이혼 전문 변호사에게도 자문해본 다음 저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일단 최선을 다해서 살아보고 그래도 상황이 여의치 않아 이혼하게 된다면 최대한 뜯어내야 그나마 위안이 되겠다 생각하고 전 바로 행동에 옮겼죠. 결혼하고 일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남편의 말에 쉬고 있던 저는 바로 다시 학습지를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물론 하루에 한 타임만요. 남편한테는 집에만 있으니 너무 좀이 쑤시고 심심하기도 해서 용돈벌이 겸 한다고 했습니다. 물론 집안일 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거라고 했더니 그렇게 하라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 달에 칠십만 원 벌면서 돈 받는 즉시 남편 통장에 넣어버렸어요. 그리고 생활비는 남편 카드만 썼죠. 물론 제 거는 거의 안 샀고요.
정말 아껴서 살림을 했습니다. 남편의 월 수입이 팔백에서 많으면 천만 원 정도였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철저하게 계획한 대로 근검절약했어요. 거기다 시어머님에게 더 잘하려고 노력했죠. 그전에는 터무니없는 말을 하면 조곤조곤 받아치고 그랬는데 일절 그러지 않았습니다. 대신 시어머님이 헛소리를 할 때마다 모조리 녹음해두고 밤에 남편 잘 때 잘 정리해서 제 개인 메일로 보내놨죠. 한 번은 시어머님이 제가 피임하는 걸 언급하며 화를 내시더라고요. 아니, 넌 아들 안 낳으려면 시집은 왜 왔니? 그거라도 해야 너를 이 집에 들인 보람이 있을 거 아니니. 정말 왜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는지 니네 엄마는 너 낳고 미역국이 넘어가셨다니? 라고요. 이 얼마나 끔찍한 막말인가요. 화는 났지만 속으로 그래 실컷 더 드세요. 나중에 다 어머니한테 돌려드릴 테니 기대하세요. 라며 꼭꼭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도 슬쩍슬쩍 어머님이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모욕적인 말을 할 때면 돌려서 전달했어요. 언제나 그런 말을 전해들으면 남편은 이상하리만큼 말도 안 되는 논리로 시어머니 편만 들었거든요. 그런 모든 정황들을 녹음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두 달 시간은 흘렀고 역시 제 예상대로 남편과 시어머님은 점점 좋아지기는커녕 심해지기만 했어요. 그리고 아이 역시 저를 엄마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같이 사는 밥해주는 사람 정도로만 여기는 게 눈에 보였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있을 자리는 그 어디에도 없었던 것 같네요. 그렇게 산지 육 개월이 지나고 어느 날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지난 저의 일 년 남짓 되는 결혼 생활을 쭉 회상을 해봤는데 갑자기 눈물이 줄줄 흘러내리는 겁니다. 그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 하나만 믿고 행복하기 위해서 한 결혼인데 가족 구성원에게 사람 대접도 못 받고 사는 제 처지가 한심하고 처량해서 그날 거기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주위의 손님들이 다 한 번씩 쳐다보고 지나갔지만 아예 신경 쓰이지도 않더라고요. 얼마 안 되는 수입이지만 일단 남편 통장에 다 합쳐서 남편 카드로만 생활비를 지출하기 시작한 이후로 남편은 그동안 장사가 더 잘 됐어 매달 천만 원은 기본으로 찍을 만큼 호황을 누렸어요. 게다가 워낙 입지가 좋은 곳에 얻었던 신혼집 역시 엄청나게 가격이 올랐죠. 저는 이제 때가 되었다 생각하고 육 개월 전에 상담한 그 변호사님에게 연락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 모아놓은 모든 증거들도 보냈고요. 한 시간 후 변호사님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동안 어떻게 참으셨냐고 하던 변호사님이 저한테 그러는 겁니다. 진짜 대단하십니다. 저 같으면 당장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고 사단을 냈을 텐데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다 있나요? 변호사 하면서 이 정도로 악독한 인간들은 처음이네요. 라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저도 솔직히 무슨 정신으로 참고 살았는지 모르겠네요. 돈 욕심 때문일까요? 아니면 조금 버티다 보면 언젠간 나를 알아줄지도 모른다는 헛된 바람 때문일까요? 지금도 알 수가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끝내야 할 시간이 되었다는 거였어요. 전 심호흡을 한 번 하고 친정에 갔습니다. 가는 내내 흐르는 눈물을 참느라 혼났네요. 그렇게 결사반대하셨지만 제가 고집부려 한 결혼이라 제가 받았던 그 많은 수모들 중 그 어느 하나 말하지 못했거든요. 제 예상대로 모든 이야기를 들으신 아빠는 불같이 화를 내시고 엄마는 그저 울기만 하셨네요. 남동생까지 부르신 아빠는 저보고 당장 가서 네 남편이랑 그 애미 잡아 죽인다고 노발대발하셨습니다. 저는 시작도 내가 했으니 마지막도 내가 마무리하겠다고 말씀드리고 그 길로 저는 집으로 들어갔어요. 시어머님이랑 딸아이가 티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저는 시어머님에게 할 말 있다고 큰 방으로 데리고 가서 이혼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보고 피식거리며 비아냥거리시던 시어머니가 니까짓 게 무슨 이혼이냐고 이혼하고 나면 먹고 살 거나 있냐면서 무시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자기들 아니면 저 같은 사람 받아줄 데도 없을 거라는 겁니다. 저는 그동안 사람 괴롭히느라 고생 많으셨다고 건강하라는 말은 안 하고 싶다 하며 평생 죄값 치르시다 가시라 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서 나오는 제 뒤통수에다 별의별 상욕을 다하는 시어머니를 두고 잠시나마 제 딸이었던 아이를 잠시 안아주고 나왔어요. 그리고 지겨운 법정 싸움이 시작되었죠. 다행히도 그동안 모아놓은 증거들이 인정이 되고 제가 번 돈을 전부 생활비로 써온 게 증명이 되면서 소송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저는 승소 판결을 받아냈죠. 변호사님 말대로 시어머니의 막말과 모욕이 가장 큰 승리 요인이었습니다. 위자료로 엄청난 금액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처음부터 돈을 노리고 들어간 것 같은 느낌에 제 자신이 낯설었거든요. 하지만 곧 정신을 차렸습니다. 저는 할 만큼 하고 최선을 다했다고 자부해요. 하지만 그 인간들이 제 가족이 될 자격이 없는 거였던 거예요. 비록 꼼수 아닌 꼼수를 쓰긴 했지만 그냥 병신같이 망가진 마음과 몸만 가지고 쫓겨나듯 이혼하는 것보다는 이 편이 훨씬 낫다고 지금도 생각합니다. 지금은 아빠와 남동생이 하는 자동차 정비업체 근처에 커피숍을 하려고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끔찍했던 악몽은 이제 끝이 났으니 남은 건 새로운 행복을 꿈꾸는 일 아닐까요? 부디 이 글을 읽는 모든 아내들이 정당한 보상을 받길 바라며 이만 제 사연은 끝을 내려 합니다. 감사합니다.